뭐 여러 가지 의혹이 엄청 많은데 그중에 정말로 이해 안 되는 게 그 마약 수사. 이거는 꼭 수사를 해야 되겠어요. 마약에 손대는 건 보통 범죄가 아니죠. 가만두면 안 되는 거야. 국민의 의식을 썩게 하고 나라를 망치는 거지. 돈 좀 벌겠다고 마약으로 중독시켜서 집단으로다가 마약 환자를 만들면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트럼프도 자기 나라에 마약을 유입시키는 나라에 대해서는 펄펄 뛰면서 그렇게 강력하게 화를 내고 막으려고 하는 거예요. 국민의 의식이 썩으면 나라가 존재할 수가 없지. 그리고 나라가 아주 약화되면서 후진국이 되는 건 시간 문제죠. 그래서 이런 마약 관련한 건 이게 김건희 여사 때문인지 누구 때문인지 어떤 윗사람인지 철저하게 조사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자기의 잘못을 방탄하려고 선거 출마해? 아니 선거 출마해서 지도자 되면 다 면피됩니까? 우리나라가 언제부터 이렇게 후진적이었어? 우리나라 나쁜 나라죠. 그렇게 되면 아무리 높은 자리에 올라가 있어도 죄를 지었으면 벌을 받아야 돼요. 그 전례가 없으면 나라가 존재할 수 없고 대한민국이란 나라는 해체될 거예요. 뭐 대통령 선거에 나와서 무슨 짓을 한들 반드시 다음에 받게 될 거예요. 앞으로의 시대는 마음의 시대라 심판의 시대예요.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잘못했으면 벌을 받게 될 겁니다. 지리산 영채마을로 오세요.